사람을 움직이게 하는 힘이 뭘까? 이런 생각을 좀 해봤어요. 그랬더니 사람을 움직이게 하는 힘이 크게 두 종류가 있더라고요. 외형적으로, 강제적으로 나를 움직이게 하는 힘이 있고, 또 자발적으로, 내적으로 나를 움직이게 하는 힘이 있다라는 걸 발견하게 됐습니다. 그 외형적인 거, 강제적으로 나를 움직이는 힘이 바로 전형적인 게 먹고 사는 문제겠죠? 목구멍이 포도청이라 아침에 일어나서 가기 싫어도 막 세수하고 머리 감고 힘들게 막 피곤한 몸을 이끌고 나갑니다. 강제적으로 움직이게 해요. 어떤 사회적인 제도라든가 어떤 그 위치가 나를 또 움직이게 합니다. 가만히 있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일어나야 돼요. 또 어떤 그 몸에 병이 찾아온다든가, 아프면 어때요? 병원 찾아가잖아요. 보통 그 연초 되면은 이 건강검진을 별로 이렇게 안 받아요. 그냥 다음에 받지 뭐 하면서 내 돈 안 하다가 이제 12월 달 되면 그때서 겨우 움직이잖아요. 이 보면은 이게 참 정말 아프지 않으면 병원 가기 싫어해요. 근데 아프면 당장 이제 가지 않습니까? 이런 걸 볼 때 참 당연히 해야 될 것도 안 하는 거예요. 이 강제적인 힘이 있지 않으면 안 움직이더라니까요. 그런 것도 있고, 또 반대로 오늘 생각해 보고자 하는 주제, 내적으로 자기를 움직이게 하는 힘이 있더라고요. 욕구라고 하죠. Desire. 강렬한 욕구. 그 욕구가 나를 움직이게 합니다. 이게 이제 구원받은 사람과 구원받지 않는 사람으로 이렇게 나누어서 생각해 보면 세상 사람들, 구원받지 않은 사람들에게는 욕망이라고 불리는 것이 있어요. 욕망. 실제 욕망이 자기를 자발적으로 움직이게 하는 힘이거든요. 또 그리스도인에게는 소망이라고 불리는 그 강렬한 욕구가 있는 거예요. 욕망과 소망. 바로 그 둘 다 강렬한 욕구가 있어요. 그게 있으니까 움직인단 말이에요. 혼자 있을 때, 휴식 시간을 가질 때 말이에요. 나를 움직이게 하는 힘이 뭔가? 그게 바로 자기의 욕구고 그것이 자신의 보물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혼자 곰곰이 이렇게 생각해 보니까요. 나 혼자 있을 때 뭐 하나? 우리 형제자매님도 혼자 계실 때 뭐 하세요? 바로 그것이 여러분의 그 보물이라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의 그 보물을 곰곰이 생각해 보면 이제 크게 세 가지라고 할 수 있잖아요. 뭐 식욕, 성욕, 명예욕. 그죠? 그 욕구가 있으면 계속 그걸 하게 돼 있어요. 저녁에 그 배가 고프면 어때요? 그냥 자면 되는데 건강상 자는 게 훨씬 나은 거예요. 다이어트도 되고. 근데 꼭 그 배가 고프면 냉장고를 열고 라면을 끓입니다. 누가 뭐라고 해도 꼭 끓여요, 그걸.
그 식욕이 있는 거예요, 욕구가. 그죠? 또 성욕. 뭔가 이렇게 성욕에 어떤 뭐 좀 이렇게 타오르기 시작하면은 정신 못 차리는 사람 있잖아요. 그리고 명예욕. 이제 먹고 살만 하고 뭔가 이렇게 갖춰진 사람은 그 명예욕이 한번 사로잡히면 그 정치 한번, 정권 한번 잡으려고 별짓을 다 해요. 남이 죽어나가도 그 뒤에서 막 그런 권모술수를 해서 나쁜 짓을 해서라도 그 정권을 잡으려고 그런 그 강렬한 그 명예욕에 사로잡히는 거죠. 그 강렬한 욕구가 있는 거예요. 어떤 분은 그 사회학자들은 그러잖아요. 사람을 좀 덜 늙게 하는 것이 그런 식욕, 성욕, 명예욕이다. 그 욕구가 사람을 건강하게 좀 젊게 유지시킨대요. 참 안타깝지만 그것도 어느 부분 사실인 것 같기도 해요. 그런데 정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가져야 될 진정한 욕구, 그걸 소망이라고 합니다. 내가 혼자 있을 때 이걸 안 하면은 못 견디는 거. 자다가도 이거 생각만 하면 갑자기 벌떡벌떡 일어나는 진짜 그런 소망이 있습니까? 이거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그게 없다라면 내 속에는 실제 그 보물이 없는 거예요. 이 보물 하니까 좀 생각나는 영화가 하나 있습니다. 아마 한 10여 년 전이었나? 혹시 반지의 제왕이라는 영화 아세요? 반지의 제왕. My Precious. 기억나세요? 예. 저는 그것만 생각나요. My Precious. 예, 오늘 말씀의 주제이기도 하니까. 그 반지의 제왕 아마 대부분 보셨을 텐데 큰 줄거리는 그거더라고요. 무슨 악마가 반지를, 절대 반지를 만들었는데 그걸 얻게 되면 엄청난 힘을 얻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악마가 만들었기 때문에 이게 빨리 없애야 된다는 것이 이제 주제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주인공들이 그거 이제 없애려고 이제 무슨 어떤 산에 무슨 용암이 흐르는데 거기에 던지면 이제 파괴시키면 끝나는 거예요. 근데 그걸 이제 파괴시키려고 가져가는데 이걸 파괴를 못 시키는 거예요. 그냥 다시 손에 끼고 My precious 하면서 집에 돌아가 버립니다. 그러니까 이 절대 반지가 안 없어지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이제 여차저차 해서 이제 무슨 뭐 호빗이라고 하나? 그 난쟁이 어떤 주인공한테 이 반지가 와가지고 이걸 빨리 없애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주인공이 그것을 이제 천신만고 끝에 이제 반지를 가지고 왔어. 이제 던지면 끝나는 거예요. 근데 그것을 못 던지는 겁니다. 다시 끼는 거예요. My precious 하면서.
그때 이 진짜 제가 생각나는 주인공은 따로 있더라고요. 그 골룸이라고 아세요? 골룸? 예, 좀 약간 괴물같이 생긴 캐릭터였는데 원래 이 친구도 이제 좀 정상적인 사람이었는데 그 반지 때문에 자기 친구인가를 죽이고 뭐 두 가지 인격 속에서 막 계속 괴로워하는 거야. 그런데 반지를 가지고 있으니까 죽진 않아. 괴물로 늙을 뿐이에요. 그런데 그 반지가 이제 그 호빗이라고 하는 그 주인공한테 넘어가가지고 이제 파괴되려고 하니까 막 쫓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호빗이 이제 결국 못 버리고 끼고 돌아가는 것을 뒤에서 이제 덮쳐가지고 막 둘이 막 그 마지막 장면 아시죠? 막 싸우다가 나중에 안 되니까 막 물어 뜯어가지고 <laughs> 반지를 뺏어요. 그러다가 이제 이렇게 호빗이 밀어버리든가 하죠. 그래서 이제 이 골룸이 반지와 함께 그 용암 속으로 떨어집니다. 그 떨어지는 모습이 쫙 이렇게 클로즈업이 되는데 그것이 저는 이제 기억이 남는 거거든요. 반지가 떨어지는데 그걸 보면서 용암 속으로 떨어지고 있으면서도 My precious 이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퐁당 빠져서 둘 다 죽었어요. 파괴된 겁니다. 영화가 그렇게 끝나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반지가 그렇게 파괴돼요. 마지막에 가서. 근데 그걸 보면서 참 처음에는 영화가 재미없었거든요. 무슨 판타지 영화는 개인적으로 싫어하고. 근데 그 마지막 모습이 계속 기억에 남는 거예요. 저 반지가 뭐길래 저것이 my precious가 돼가지고 죽을 때까지 저걸 보면서 저러고 죽는구나. 그걸 보면서 정말 성경의 큰 어떤 교훈이 생각이 납니다. 이 마귀가요, 모든 인생들에게 뭔가 precious를 주는 거예요. 자기의 보물. 평생에 미친 마음을 품다가 후에는 죽은 자에게로 돌아가는 것이라. 평생에 미쳐버리는 그 마음이 있어요. My precious. 그걸 품고 그 속에서 평생을 자기 인생을 다 살다가 결국 죽은 자에게로 돌아가는, 지옥에 가는 거죠. 불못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때까지도 my precious입니다. 그건 틀림없이 마귀가 만든 반지였거든요. 이건 파괴시켜야 되는 거거든. 그런데 그걸 못 버리는 거예요. 이 세상 사람들이 그런 모습이 아닌가. 그런데 혹시 우리 그리스도인도 마귀가 만든 그 절대 반지, 어떤 precious가 자기의 보물이 되어가지고 평생을 그 보물을 간직하고 살다가 자기 인생이 끝나가지는 않을까. 최소한 내 자신은 어떤가. 그런 생각도 좀 해보게 된 적이 있었어요. 여러분의 보물은 뭡니까? 혼자 계실 때 무엇이 나를 일어나게 하죠? 무엇이 나를 움직이게 합니까? 그거 안 하면 미칠 정도로 강렬한 그 욕구를 가진 그게 뭡니까? 그게 여러분의 보물입니다.
네 보물 있는 그곳에는 네 마음도 있느니라. 이건 진리의 사실입니다. 법칙이에요, 이것은. 정말 보물 있는 사람은 마음이 움직이게 돼 있는 거예요. 역으로 말하면 내 마음이 움직이지 않는다면 그건 내 보물이 아닌 거예요. 우리가 아무리 말씀을 듣고 말씀 속에서 중요하다고 교훈을 받아도 그것이 내 보물로 인식이 안 되고 있으면 그 사람은 절대 마음이 안 바뀌게 돼 있는 겁니다. 왜 수많은 사람이 복음 앞에 나오고 절대적으로 구원의 그 진리가 보물이라는 것을 알아야 되는데도 왜 그걸 소유하지 못할까요? 요즘 그런 사람이 너무 많아요. 또 구원을 받았다고 하신 분 속에서도 이제 구원받고 난 이후에는 영광이라는 것이 있고 이게 정말로 내 보물이라는 것을 안다라면 움직이게 돼 있거든요. 근데 이것이 보물이 아닌 거예요, 솔직히. 안 움직여지는 거예요. 그러나 사소한 거라도요, 그것이 내 보물이면 움직이게 돼 있어요. 저녁 시간에 갑자기 TV가 보물이죠. TV는 나의 목자시니 나를 편안한 소파에 누이시고 온갖 욕망의 길로 나를 인도하시는 도다. 리모컨 막 누르. 그 보물 아니에요? 혼자 계실 때. 잘 생각해 보세요. 도대체 내가 혼자 있을 때 무엇이 나를 움직이게 하지? 예. 그래서 정말 내 보물이 무엇인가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그리고 이것이 욕망인지 소망인지 구분을 해봐야 됩니다. 구원받지 않은 사람의 모든 그 욕구는 사실 욕망이거든요. 그런데 구원받은 사람의 욕구가 있어요. 그게 소망이라고 하는 건데, 근데 한번 잠깐 생각해 보죠. 욕망과 소망의 차이가 뭔가요? 무엇이 욕망이고 무엇이 소망이죠? 내가 품고 있는 것은 소망이고 저 형제님이, 저 자매님이 얘기하는 건 욕망입니까? 가끔 이렇게 간증을 하면서 소망에 관한 거 얘기하시는데 듣고 있으면 저게 소망이 맞나? 혹시 욕망 아닌가? 이럴 때가 있는 거예요. 이 소망과 욕망의 차이를 분명히 아실 필요가 있어요. 무엇이 욕망이고 무엇이 소망인가? 욕망을 명확하게 알면은 쉽죠. 욕망이라는 것이 뭐냐면 육신적인 겁니다. 무엇이 됐든지 간에 육신적인 거. 그리고 세상적인 거. 무엇이 됐든지 간에 세상적인 거. 그리고 세 번째는 지나가는 겁니다. 결국 지나가는 거예요. 영원할 수 없는 거. 무엇이 됐든지요. 그것에 대한 강렬한 욕구가 욕망입니다.
반대로 소망은 뭐냐면 육신적인 게 아니에요. 영적인 거야 됩니다. 영적이어야 돼요. 그리고 세상적인 게 아니에요. 천국까지 연결되는 겁니다. 천국이 필요한 것들이에요. 천국까지 가져갈 수 있는 거. 그리고 지나가는 게 아니라 영원한 거예요. 거기에 대한 강렬한 욕구, 그게 소망입니다. 이제 구분이 좀 되시죠? 한번 생각해 봅시다. 가끔 우리가 이제 어떤 그 기도 제목을 보면은 뭐 자매 조모임 할 때는 남편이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뭐 자식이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영적인 부분을 얘기한다면 좀 다를 수 있는데 가만히 얘기하는 것이 뭐 남편 사업이 잘 됐으면 좋겠다는 것 같고, 또 자식이 뭐 좋은 대학 갔으면 좋을 것 같고 그런 얘기예요. 만약에 그런 거라면 이것이 소망일까요? 욕망일까요? 욕망이에요. 그것은. 잘 생각하셔야 돼요. 이게 소망인지 욕망인지, 내가 무엇을 기도하고 있는지, 무엇에 대해서 강렬히 이렇게 추구하고 있는지를 생각해 봐야 돼요. 그래서 이 욕망이라고 하는 것은 세상적인 거, 육신적인 거, 지나간 거, 갈 것에 대한 강렬한 욕구를 욕망이라고 하는 겁니다. 반대로 소망은 영원한 거예요. 그리고 영적인 겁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하나님의 뜻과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영원한 거예요. 지나가지 않습니다. 이 세상이나 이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치 말라. 이 세상은 하나의 학교입니다. 우리가 잠시 경험하고 이렇게 배우고 지나가는 과정이지 여기 있는 것을 사랑해서 집으로 가지고 오면 안 돼요. 학교에서 쓰는 그 실험 기자재를 좋게 보인다고 집에 갖고 왔으면 이건 절도죄가 되는 거예요. 가져오면 안 돼요. 그냥 실습만 하고 교훈만 받고 놓고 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해서는 안 됩니다. 경험하고 교훈은 받을지언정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다 아버지께로 쫓아온 것이 아니다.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 쫓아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 쫓아온 것이라. 이 세상도 그 정욕도 다 지나가게 돼 있는 거예요. 거기에 대한 어떤 강렬한 욕구가 있다면 그건 욕망입니다. 사실 욕망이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또 어느 정도 욕망도 필요한 부분도 있어요. 식욕이 없어버리면 안 되잖아요. 그러면 막 거식증이라고 합니까? 먹지도 않은데 막 토하는 거예요. 계속 안 먹으려고. 그러면 안 되죠. 먹어야죠. 또 성욕도 있어야 되고 명예욕도 필요한 부분이 있을 겁니다. 그러나 그걸 사랑해서는 안 돼요. 잠시 어떤 욕구로 지나가는 거고 간접 경험 속에 이렇게 넘어갈 일들이고, 그보다는 더 중요한 것은 진짜 내 속에 소망이 있는가, 신령하고 영원한 것에 대한 강렬한 욕구, desire가 있는가, 이걸 점검하는 게 중요한 거죠.
근데 많은 분들은 욕망이 없다라는 말은 할 수 없을 거예요. 근데 진짜 소망이 있습니까? 라는 그 질문 속에 한번 자기 자신을 점검해 봐야 됩니다. 내가 정말 소망이 있는가?